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오늘은 렉스턴 차량 할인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고 있는 거는 전시차고요. 자, 요거는 렉스턴 아레나 2025년 노블레스 옵션입니다. 노블레스에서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열선 통풍, 반자율주행, auto hold, 그 다음에 ambient, around view, 거기에 smart driving 패키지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5인승이고요. 뒷자리 열선 당연히 있고요. 이 의자가 이렇게 접힙니다. 의자가 이렇게 한번 접히고, 자, 이 상태에서 우차, 이렇게 한 번 더 접힙니다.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자, 이렇게 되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되고요. 뒷자리 트렁크 공간입니다. 이게 지금 상당히 넓죠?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여기 기아예요. 기아. 자, 이렇게 옆에를 누르고 위로 하면은 이렇게 후진등이 나오고요. 이렇게 around view가 실행이 됩니다. Around view. 자, 지금
전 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전방 카메라 당연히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옆에, 그 다음에 3D, 이게 다 됩니다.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서 내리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앞자리 저기 아름다운 액티언이 보이죠. 그리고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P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계기판도 바뀌어요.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은 여기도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아, 기동차죠? 기동차요. 요런 반자율주행 당연히 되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지금 계기판이 계속 바뀌죠? 여기 안 이쁘면 이렇게 바꾸고 다니면 돼요. 자, 거기에 4륜 구동인데 2륜 high, 4륜 high, 4륜 low까지 다 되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열선 통풍은 기본으로 이렇게 이쪽 왼쪽 통풍, 오른쪽 열선 이렇게 누를 때마다 변하고요. 오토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당연히 있고요. 자, 지금 될 거 다 돼요. 지금 이 웅장한 차가. 자, 보시면 휠도 크롬휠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게 255, 50, 20, 20인치 크롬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크롬휠이 들어가 있고 20인치 타이어, 물론 렉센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고정식 사이드 스텝 기본입니다. 기본. 자, 이제 전면부인데 헤드라이트 이렇게 LED 헤드라이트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개가. 자, 전방 카메라 당연히 여기 있고요. 여기 있죠, 여기. 자, 그릴이 아주 이쁘죠. 그릴이 이뻐요. 렉스턴. 자, 보시면 렉스턴 스포츠도 옆에 있는데 크기가 거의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죠. 가격. 자, 가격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4184만 1000원. 4184만 1000원. 자, 원래 차량 가격은 4620만 원인데 현재 렉스턴이랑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 모두 10% 할인됩니다. Around view 10% 할인됩니다. 차량 가격에서 10%. 자, 거기에 또 토레스 하이브리드 재고 차량에 한해서 10% 할인됩니다. 자, 요 렉스턴 스포츠도 할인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당직입니다. 당직인데 아직 계약은 못했군요. 10월 들어서 참 힘드네요, 계약하기. 자, 지금 저기 보시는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할인이 없습니다. 없어요. 자, 저기 보시는 티볼리 조금 됩니다. 50만원. 자, 편하게 연락 주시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10월 가을. 자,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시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전국 어디든 갑니다. 감사합니다. 섭이었습니다.